우리가 속한 공동체, 뭐 그게 팀이든 회사든 작은 모임이든 상관없이요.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오늘은 어떤 종교 텍스트에서 발견한 우리 모두의 공동체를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보편적인 원칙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자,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모든 건 이 한마디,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부름에서 시작됩니다. 개인을 향한 초대죠. 어떤 목표나 비전 혹은 리더를 따르라는. 여기까지는 뭐 아주 간단해 보입니다.
근데 말이죠. 진짜 도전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한 명 한 명을 부르는 건 어찌어찌 할 수 있는데 그 부름에 응답한 수많은 사람들이 한 곳에 모였을 때 이들을 진짜 하나의 팀으로 만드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거든요. 자, 원본 자료에 나오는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구백삼십 명 이상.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목적을 위해 모였다는 겁니다. 아니, 저마다 생각도 다르고 살아온 배경도 다른 이 사람들이 어떻게 조화롭게 함께 일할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문제가 뭔지 정확히 짚어보고 이걸 해결하기 위한 생각의 전환점을 알아본 뒤에 건강한 공동체를 만드는 구체적인 원칙 세 가지를 차례로 들여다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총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입니다. 핵심 질문은 이거예요. 공동의 목표를 위해 모인 이 다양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그냥 사람들의 모임을 넘어서 진짜 유기적인 하나의 단위로 기능할 수 있을까 하는 거죠.
음, 이 어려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으려면요, 관점을 근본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원본 자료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던져주는데요. 공동체의 핵심은 내가 무슨 일을 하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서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느냐에 있다는 겁니다.
이 표가 정말 흥미로운데요. 대부분의 조직은 개인의 역할에만 집중하잖아요. 내 일은 이거고 네 일은 저거다 하고 선을 긋죠. 근데 이 자료는 그보다 관계가 먼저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 몸을 생각해보면 이해하기 쉬워요. 눈, 코, 입, 팔, 다리 다 하는 일은 다르지만 결국 한 몸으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여기서 지체라는 말이 바로 그 몸의 각 부분, 즉 구성원 한 명 한 명을 가리키는 거예요.
자, 그럼 건강한 관계를 만들기 위한 첫 번째 원칙으로 넘어가 볼까요? 아주 맛있는 비유가 하나 나오는데 바로 비빔밥입니다.
비빔밥 한 그릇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삭아삭한 콩나물, 향긋한 고사리, 부드러운 시금치, 또 단단한 당근까지. 식감도 색깔도 맛도 전부 제각각이죠.
공동체도 똑같다는 거예요. 성격도 재능도 일하는 스타일도 전부 다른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으니까요.
바로 이겁니다. 핵심은 이 다름을 없애거나 획일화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이 서로 다른 것들을 적극적으로 섞는 데 있다는 겁니다. 제각각의 재료들이 자기 맛을 잃지 않으면서 어우러질 때 비로소 최고의 맛을 내는 진짜 비빔밥이 되는 것처럼요.
원본 자료에 나오는 이 질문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만약에 공동체 구성원 모두가 똑같이 눈의 역할만 하려고 한다면 그 공동체는 들을 수도 냄새를 맡을 수도 없겠죠. 불완전한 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양성은 약점이 아니라 공동체를 온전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필수 조건인 셈이죠.
첫 번째 원칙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었다면 두 번째 원칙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요. 그 중에서도 겉으로 강해 보이거나 눈에 잘 띄지 않는 구성원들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우리 전통 한옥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사람들은 보통 크고 웅장한 기둥이나 대들보를 보면서 와, 저게 저 집을 다 떠받치고 있구나 하고 감탄하잖아요. 하지만 사실 지붕의 엄청난 무게를 골고루 나누어 받치고 있는 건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수십, 수백 개의 서까래들이거든요.
모든 조직에는 바로 이런 서까래 같은 분들이 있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지는 못하더라도 그분들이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공동체 전체가 무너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거죠.
원본 자료에 정말 가슴 찡한 실제 이야기가 나와요. 팬데믹 이후에 평소에는 그냥 뒷자리를 조용히 채워주시던 어르신들이 계셨는데 그분들이 안 나오시게 되니까 공동체 분위기 자체가 허전해진 걸 모두가 느꼈다는 거예요. 그분들의 부재가 역설적으로 그분들의 존재 가치를 증명해준 셈이죠. 어쩌면 가장 약해 보이는 존재가 실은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 있다는 것. 이게 바로 두 번째 원칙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원칙입니다. 다양성을 존중하고 약한 지체의 가치를 아는 걸 넘어서 이 원칙은 동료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우리가 실제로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에 초점을 맞춥니다.
수천 킬로미터를 날아가는 기러기들의 비행은 정말 놀랍습니다. V자 대형으로 날아가다가 한 마리가 지쳐서 낙오되면요. 반드시 다른 두 마리가 함께 대열을 이탈해서 그 곁을 지킨다고 해요. 자신은 비행을 희생하면서까지 아픈 동료를 혼자 두지 않는 거죠.
이 기러기 이야기는 결국 다시 한 몸이라는 개념으로 이어져요. 우리가 실수로 발가락을 찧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 손이 나는 발가락 아니니까 괜찮아 라고 말하지 않죠? 입은 악 소리를 지르고 손은 반사적으로 발을 감싸줍니다. 온몸이 함께 고통을 느끼는 거예요. 이렇게 아픔과 기쁨을 함께 나누는 것, 그것이야말로 공동체가 진짜 살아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자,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들을 바탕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 공동체를 더 건강한 몸으로 만들 수 있을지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억하기 쉽게 딱 세 가지 비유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첫째, 비빔밥이 되십시오. 서로 다른 강점을 섞어 더 훌륭한 결과물을 만드는 거죠. 둘째, 서까래의 가치를 알아보십시오. 눈에 보이지 않는 헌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 기러기처럼 행동하십시오. 동료가 쓰러졌을 때 기꺼이 그 곁을 함께 지켜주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비유가 강력한 공동체를 만드는 열쇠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요? 지금 내가 속한 공동체, 내 무리 안에서 곁에서 함께 날아줄 두 마리의 기러기가 절실하게 필요한 동료는 과연 누구일지 말입니다.